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많은 변화를 경험합니다. 몸은 점점 느려지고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으며 세상은 더 빠르게 돌아갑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마음까지 흔들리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죠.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하루에 할 일을 떠올리며 숨이 가빠진 적 있나요? 계속 달려야 한다는 압박감에 짓눌려 오늘 하루가 빨리 지나가기만을 바랄 때가 있진 않나요? 하지만 잠시 멈춰보세요. 숨을 깊이 들이쉬고 주변을 살펴보세요. 어떤 냄새가 나는지, 바람이 어떻게 스치고 있는지, 나뭇잎이 얼마나 조용히 흔들리는지, 이 작은 순간조차도 마음을 평온하게 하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 나이 들어도 흔들리지 않고 빛나는 마음의 평온을 지키는 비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단순히 긍정적으로 생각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과학적 근거와 현실적인 방법, 그리고 우리 모두 공감할 수 있는 삶의 지혜를 바탕으로 지금이라도 실천할 수 있는 작지만 강력한 행동까지 안내할 것입니다. 최근 심리학과 신경과학 연구에서는 마음의 평온이 신체 건강과 정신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 속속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명상과 심호흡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 수치를 낮추고 혈압과 심장 박동을 안정시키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이 효과가 두드러집니다. 또한 감사의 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우울감과 불안감이 낮고 면역력과 행복 지수가 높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사람들은 특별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하루에 한번 감사한 일을 떠올리고 순간순간 현재에 집중할 뿐입니다. 작은 습관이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은 나이가 들수록 더 큰 의미를 갖습니다. 평온한 마음을 유지하면 삶의 질이 단순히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질병 예방과 장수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우리의 뇌는 평온함을 느낄 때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과 도파민을 자연스럽게 분비하고 만성적인 스트레스가 만드는 신체적 손상까지 완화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대부분은 바쁘게 살아오며 마음을 돌보는 법을 잊고 살아왔습니다. 직장과 가정, 사회적 책임 속에서 우리는 늘 달리고 달리고 또 달립니다. 오늘도 해야 할 일이 많다라는 생각에 압도되고 잠깐의 여유조차 사치라고 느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평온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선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작은 습관, 짧은 호흡, 감사하는 마음이 그 시작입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 깊게 숨을 들이쉬고 지금 여기를 바라보세요. 주변의 소리, 색깔, 온도를 느끼며 내 마음과 호흡이 하나가 되는 순간을 경험해 보세요. 이렇게 작은 순간을 인식하고 받아들이는 연습이 쌓이면 나이 들어서도 삶의 질이 흔들리지 않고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마음이 중심을 잡게 됩니다. 평온함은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삶의 전략이자 무기입니다.
그리고 이 전략은 오늘 바로 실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당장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하루 단 5분, 당신의 마음을 위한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3번 깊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숨을 들이쉴 때는 온몸에 산소가 퍼지는 느낌을, 내쉴 때는 긴장과 걱정을 놓아버린다고 상상하세요. 그 다음 오늘 하루 감사한 한 가지를 떠올리고 기록합니다. 작은 것이라도 괜찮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 햇살이 부드럽게 비치는 창문, 가족의 웃음소리 같은 일상 속 작은 순간을 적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안정됩니다. 낮 동안에도 짧게 1분씩 멈춰서 호흡과 주변을 느껴보세요. 이 반복이 쌓이면 마음은 점점 단단해지고 삶은 더 여유로워집니다. 결국 평온은 먼 미래의 목표가 아니라 오늘 당장 선택할 수 있는 실천입니다. 지금 행동하지 않는다면 마음의 흔들림은 계속될 것입니다. 하지만 작은 실천 하나가 당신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마음의 평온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 깊은 숨, 감사하는 마음이 모여 나이가 들어서도 흔들리지 않는 삶의 빛을 만들어줍니다. 이제는 선택할 시간입니다. 오늘 하루 단 5분 마음을 돌보는 실천을 시작하세요. 작은 변화가 쌓이면 마음은 점점 평온해지고 그 평온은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빛나며 당신을 지켜줄 것입니다. 나이 들어서도 더 빛나는 마음의 비밀, 그 비밀은 바로 지금 당신의 선택 안에 있습니다. 오늘 마음의 평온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그것이 당신의 삶을 아름답게 바꾸는 시작이 되게 하세요.